안녕하세요. 간호조무사 김고은입니다. 저는 두 아이를 키우던 평범한 주부였어요. 아이들이 학교에 들어가고 여유가 생기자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따서 요양병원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큰 돈을 벌진 못하지만 집에만 있을 때보다 자존감도 오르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보람도 느끼고 있었죠. 그런데 얼마 전 남편에게서 정말 황당한 제안을 받았습니다. 시아버지께서 편찮으셔서 요양병원에 입원하셨다는 거예요. 간병해줄 사람이 없으니 저더러 시아버지 간병을 해달라는 겁니다. 저는 당연히 간병인을 부르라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엄마가 하루 종일 옆에 있어줄 사람이 필요한데 사람을 쓰면 간병비가 너무 많이 든대. 하루에 10만 원씩 줄 테니 좀 해달래.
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하는 일이나 시아버지 간병이나 별 차이 없지 않냐는 식으로 너무 당연하게 부탁하는 모습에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게 과연 가족이니까 당연한 일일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지 궁금합니다. 시아버지 간병을 저에게 너무 당연하게 부탁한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건 어렵고 지금 일하는 요양병원에 입원하시면 자주 들여다볼 수 있어. 그랬더니 남편이 시어머니께 말씀드려 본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시어머니께선 병문안 오기 힘들다며 시부모님 계신 지역의 병원으로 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는
돈 때문이 아니라 남에게 맡기면 불안하다.
라는 말을 덧붙이셨습니다. 저는 결국 단호하게 제 일도 소중하다, 간병비를 보탤 테니 간병인에게 맡기자 고 말씀드렸어요. 돌아온 시어머니의 답변은
너무 실망스럽다. 가족이라고 생각했는데 후회할 짓 하지 마라.
라는 말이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내 시간과 노동을 너무 쉽게, 너무 당연하게 요구받는 현실. 여러분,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걸 희생하는 게 당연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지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
다음 썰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